수능 특강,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예, 수능 특강 확률과 통계 4단원 3레벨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은 확률과 통계가 제일 마지막으로 밀린 이유가 이 문제 때문이었거든요. 아우, 저는 왜냐면은 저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항상 가르치면서 <laughs> 포기할 때는 과감하게 포기하라고 얘기합니다. 예, 괜히 그 문제 풀려고 하다가 다른 문제 날리느니 포기할 문제들을 갖다가 몇몇 개를 갖다가 집어줘요. 집어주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에서는 그 뭐죠? 미적분에서 내가 뭐 포기하라고 그러지? 기억 안 난다 이제. 뭐 아무튼 문제 보면 알아요. 문제 보면 아는데 확통에서는 좀 확고한 편이에요. 합성 나오면 하지 말라고 그래요. <laughs> 예. 근데 뭐 그거는 네가 못 맞출 동안 많은 애들이 못 맞춘다. 그러니까 그 문제 대신에 다른 걸 갖다가 먼저 투자하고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보편적으로는 특히나 킬러 문제에서 그 합성이 나온다면 더더욱 손대지 말라고 해요. 근데 뭐 어쩌겠어. 이건 수능도 아니고 그냥 나왔는데 풀어야죠. 예, 그래서 아이고야, 요 놈을 갖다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많이 필요해가지고 빈 종이에다가 좀 쓰도록 하고 시간 봐가면서 끊어가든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가는 함수 f 중에서, 네, 이거는 사실은 f의 g였다라면은 조금 더 쉽습니다. 그나마 합성 함수임에도 불구하고. 아닌가 모르겠다. 그거는 f랑 g랑 상관없다라면 상관없는데 f에서 f의 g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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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를 갖다가 합성한 거라 가지고 요거는 조금 복잡한데 이 프로세스가 조금 이해가 안 가실 거세요. 안 가실 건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좀 따라와 보시면 뭔가 좀 이해는 가실 겁니다. 예, 아무튼 얘는 조건부 확률이죠. 왜냐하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걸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P of 치역 원소, 치역 set, given FF 홀수 set, whole set 이렇게 적겠습니다. 즉 얘는 공식에 의해서 P of FF whole 3 분의 P of F 치역 set, F set 그리고 FF whole 3 요렇게 적고 가지고 갈게요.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갑니다. 예. 요것만, 아, 이거 하면 되지. 아, 다 계산하고 올 건데 그거는 할 필요가 없었나? 잠시만요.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F의 F의 합성함수가 홀수가 3개여야 하는데 여기에서 하나는 좀 명심을 해주셔야 돼요. 즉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갈 건데 그 다음에 다시 F의 F에 의해서 1, 2, 3, 4, 5의 이 치역이 결정이 될 건데, 만약에 여기에서 제가 지금 1, 2, 3, 4, 5, 4로 가는 애가 하나도 없었다라고 한번 해봐요. 뭐 이런 함수가 있었다라고 가정 한번 해봅시다. 즉 F의 치역에서 배제된 애는 왜 5개가 가는 애에서 배제된 애예요. 그러면 나머지 4개가 F의 F라고 하는 거는 얘네들이 어찌됐든 F에 의해서 또 최종적으로 결정된 건데 여기에서는 무조건 배제된다라는 거죠. 치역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꼭 유념해 두셔야 됩니다. 그 반대인 즉슨 F의 F의 홀수가 3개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은 F의 치역에 이미 홀수 3개는 당연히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거는 당연하다는 거예요. 되셨어요? 예, 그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 말씀드리지만은 F의 치역에서 배제된 애들은, 거기에서 제외된 애들은 F의 F에서는 당연히 배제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F의 치역이 5개였다라고 한번 해봐요. 그럼 얘네는 1대1 대응함수였으니까 그 5개가 다시 또 1, 2, 3, 4, 5로 다 가게 될 거니까 F의 F는 무조건 홀수 3개를 갖다가 포함하고 있을 겁니다. 되셨어요? 아, 그 뭐 물론 전체 경우에서는 5에서 5개에서 5개로 가는 거니까 5의 5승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얘는 5 factorial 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계산합시다. 그래서 5, 4, 3, 2였다니까 5, 4, 22, 6, 120까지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F의 치역이 4개였다라고 한번 해봐요. 아니요, 쉬운 거부터 갈게요. F의 치역이 3개였다라고 한번 해봐요. 그러면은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갈 건데 일단 무조건 왜? 홀수가 3개가 포함되기 위해서는 F의 F의 홀수가 3개이기 위해서는 이 치역 3개라고 하는 거는 1, 3, 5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분명히 배제가 됩니다. F의 F의 여기에서는 3, 4, 5가 무조건 배제되는 거예요. 얘부터 먼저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즉, 왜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것도 F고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것도 F였던 거니까 이제는 그러면은 이 1, 3, 5가 1, 3, 5로 다 가주셔야 되는 거죠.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얘는 얼마? 3 factorial 개가 되게 됩니다. 즉 1, 5, 3으로 갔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똑같은 F이기 때문에 1은 5로 가고요. 3은 3으로 가고요. 5는 어디로 간다? 1로 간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뭐 물론 3 factorial 다시 얘기 한번 할게요. 3 factorial. 되셨어요? 이제 이 상황이라면은 2, 4는 1, 3, 5 중에 아무 때나 가도 되는 거니까 2 선택권 3개, 3 선택권 3개, 4 선택권 3개 해서 3 곱하기 3가지의 경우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그래서 6, 9, 54개로 이렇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여기 이제 눈에 보이시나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는 F 치역이 4개였다라고 한번 해봐요. 요게 이제 좀 복잡하거든요. 일단은 그러면은 잠시만요. 이거지. 그러면은 일단은 치역이 4개여야 하니까 1, 2, 3, 4, 5를 갖다가 적겠습니다. 아, 그리고 함수 푸는데 벤 다이어그램 안 그리고 푸시는 능력은 저는 없습니다. 그리세요. 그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F의 치역 4개였던 거니까 얘를 뺍시다. 예, 홀수 3개는 무조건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 짝수 2개 중에 하나가 제해져야 하는 거예요. 일단은 2C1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F를 생각해 보자고. 물론 4는 무조건 제해졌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이 F가 치역 4개를 가지느냐 아니면은 치역 3개를 가지느냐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즉 F가 치역이 4개였다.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F가 치역이 4개였다 라는 말은 4팩토리얼이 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1, 2, 3, 5가 1, 2, 3, 5로 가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5는 뭐 3은 그 다음에 5는 2고 2는 3으로 갔다라고 이렇게 해봅시다. 똑같은 F잖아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 화살표에 의해서 얘는 5로 가는 거로 결정됐고요. 2는 3으로 가는 거 결정됐고요. 그 다음에 3은 1로 가는 게 결정이 됐고 5는 어디로 가는 거? 2로 가는 게 결정이 된 거예요. 되셨어요? 이제 4는 어디든 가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즉 몇 가지 경우다? 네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예, 그 다음에 F 치역 4개였는데 동일하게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갈 건데 그리고 1, 2, 3, 4, 5로 갈 건데 일단 F 치역은 4개였던 거니까 2C1로 4는 또 여전히 날아갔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요게 F잖아요. 여전히. 즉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애들 물론 4는 처음에 배제될 때 같이 배제됐고요. 이제 얘네들이 세 군데로 가는 거예요. 치역이 3개밖에 없는 거야. 그 말인즉슨 아, 얘가 지금 제해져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왜 홀수 3개가 돼야 되는 거니까 F의 F의 치역에는 홀수 3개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는 애들 중에 4개의 원소를 갖다가 3개의 그룹으로 분할부터 먼저 해주시는 겁니다. 즉 4C1 왜 하나하나 두 개로 분할이 되게 되는 거니까 4C1, 3C1, 2C2. 근데 같은 명수의 그룹이 두 개였던 거니까 나누기 2 factorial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룹을 만들어주고 걔네들을 3 factorial 돌려버리시면은 이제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1, 2가 그룹이 돼서 5로 갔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3이 1로 갔고요. 5가 3으로 갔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되면은 또 여전히 얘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1, 2는 5로 가고요. 2는 5로 가고 그 다음에 5는 어디로 가고 3으로 가고 3은 어디로 가는 1로 가는 요 형태가 되게 되는데 뭐가 지금 비어있죠? 2가 비어있는 거예요. 즉 4는 어디로 가야 된다? 2로 가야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왜 F의 치역이 4개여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는 선택권이 몇 개다? 1개가 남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이 상황에서 어떤 그룹핑을 만들어 보셔도 나머지 하나는 빈 군데로 가야 됩니다. 되셨나요? 예, 그래서 최종 이제 확률 같은 경우는 뭐 5의 5, 5의 5승분의? 5의 5승분의. 이제 F의 F의 그 F의 F가 홀수 3개일 확률은 처음에 120에 잠시만요. 120 더하기 54개 더하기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계산해 주시면은 2 곱하기 4, 3, 2면 얼마죠? 24고요. 곱하기 4였던 거니까 아이고야 48에 96에 192.
가 되겠고요. 얘는 2고요. 4, 3, 12 곱하기 6이니까 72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분의 5의 5승분의 F의 치역이 몇 개이면서 3개이면서 맞죠? F의 치역이 3개이면서 FF 홀수 3개인 경우는 아까 전에 구한 요 경우였던 거니까 54가 되겠다. 그래서 잠시만요. 다 더해야 되잖아. 174고요. 그 다음에 160, 164고요. 그 다음에 338 있고요. 맞나? 그래서 338, 잠깐만, 170, 등신아, 264고요. 그래서 438, 438분의 54가 되게 될 거고요. 즉 얘는 219분의 27, 각 자릿수 더한 게 12였던 거니까 73분의 9는 더 이상 안 되니까 되셨나요? 그래서 73분의 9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 것 같다. 그냥 원샷으로 갈게요. 아, 얘 적을 거 많은데. 잠시만요. 그래서 얘가 얘기하는 거는 일단 질문부터 적읍시다. P of MN이 18배수 given 뭐 이거 곱한 값이 정수, 즉 P of 정수분의 P of MN이 18이면서 18배수이면서 정수인 경우를 갖다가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MN 값에 의한 코사인 값을 갖다가 다 찾아내 주셔야 됩니다. 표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뭐 M도 N도 잠깐만요. 8개의 공이고, 그냥 공 꺼낸 게 아니구나. 두 개의 공을 꺼내서 큰 수. 그래서 처음에 큰 수를 M, 다음에 큰 수를 N이라고 이렇게 하네요. 어찌됐든 MN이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큰 수는 잠깐만요. 큰 수를 기록하는 거니까 2부터 8까지 나올 수 있네요. 8이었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때의 사인 값을 갖다가 이제 다 적읍시다. 그러면 사인은 6분의 2파이는 2분의 루트 3이고요. 3분의 파이였던 거니까. 그 다음에 3이면은 2분의 파이니까 1 되게 될 거고요. 4면은 6분의 4파이니까 2분의 루트 3 여전히. 그 다음에 5면은 6분의 5파이니까 2분의 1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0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6분의 파이씩 가는구나. 그러면은 얼마? 6분의 7파이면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코사인 값은 2였다라고 할 거 같으면 3분의 2파이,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파이씩 계속 나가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그 다음에 6이면은 1, 그 다음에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가겠네요. 즉 일단 얘 곱한 값이 정수가 되려면은 3에 mn 순서상이요. 3에 3이 나오던가 아니면은 3에 6이 나오던가요. 얘가 6이었다라면은 2, 3, 4, 5, 6 다 된다라는 거죠. 6, 7, 8 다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 중에서도 요런 애들 중에서도 mn이 18의 배수가 되려면은 3, 6이거나 6, 3이거나 6, 6이 되는 요 확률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되셨어요? 이제 옆에 표는 이제 지우고 얘기하도록 할게요. 아이고야, 가십시다. 이거 확률부터 구해야 되니까요. 지금 얘는 전체 경우의 수는 전체 경우의 수가 아니라 3, 3이 나올 확률은, 큰 수가 3이 나올 확률은 8개 중에서 2개 뽑는데 3이 큰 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나머지 공 하나가 2C1, 1, 2 중에 하나 나와야 되는, 즉 두 가지가 나오게 될 겁니다. 곱하기 8C2분의 2C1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즉 더하기 m이 3이 될 확률은 2C1, 경우의 수는 2C1 맞고요. 그 다음에 n이 6이 될, 가장 큰 수가 6이 될 경우의 수는 나머지 공이 5C1에서 나오면 되겠다. 그 다음에 얘가 6이 나왔다라면, 즉 5C1이었다라면은 이제 n은 어떤 경우든 상관없는 거잖아요. 즉 8개 중에서 2개 뽑는 경우의 수만큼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될 겁니다. 8C2로 이렇게요. 분해. 그러면은 36, 63이 되는 경우는 요거죠. 아까 전에 8C2, 8C2 분해. 이거는 뭐 어차피 그거 계산 안 될 거고 2C1 곱하기 5C2의 2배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66이 된다. 5C1, 5C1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되시겠어요? 요렇게. 그럼 뭐 다 끝났으니까 4 더하기, 엄마야. 4 더하기 10 더하기, 잠깐만요. 5 곱하기 8C2면은 2분의 8, 7, 7, 4, 28 곱하기 5니까 140이요. 분해. 얘 같은 경우는 20이고요. 더하기 25고요. 즉 154분의 45가 답이 되려나 봅니다. 되셨어요? 잠시만요. 아까 전에 답이 뭐였죠? 4번, 3번. 예. 아, 이것도 재밌는 문제였을 건데. 어찌됐든 N명의 학생들의 수험번호를 확인해 보니까 수험번호가 20 이하인 학생 15명이고요. 홀수인 학생 12명이었고요. 한 명의 특가 때 이 학생의 수험번호가 20 이하인 사건과 홀수인 사건이 서로 뭐가 된다? 독립이 돼. 독립의 조건은 하나밖에 없어요. 즉 P of 20 이하 그리고 P of 홀수.
이게 P of 20 이하 곱하기 P of 홀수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얘기하는 게 왜 20 이하인 거는 n분의 15였어요. 왜 20 이하인 학생이 얼마? 15명밖에 없었으니까. 곱하기 홀수인 학생은 12명이었으니까 n분의 얼마? 12가 되게 됩니다. 즉 n제곱분의 180이 나오게 되는 거죠. 즉 이게 P of 20 이하이면서 홀수인 확률이었던 건데, 즉 n분의, 왜 전체 경우의 수는 n이었던 거니까 n분의 180이 20 이하 그리고 홀수인 사람의 숫자 명수가 되는 n값을 찾아달라는 거죠. 되셨어요? 요게 명수라는 거예요. 뭐 물론 n은 그래서 뭐 1, 2, 뭐 왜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좀 잘 생각해야죠. 왜냐면은 20 이하이면서 홀수가 될 수 있는 애들은 일단은 10명이 맥시멈이에요. 15명 있는데 이 15명이 어떤 숫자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즉 이 n분의 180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얼마보다는 커야 된다? 10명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된다라는 거죠. 20 이하의 홀수는 10개밖에 없는 거니까요. 근데 20 이하인 학생이 15명이었던 거니까 뭐 짝수가 뭐 10명이었다라고 치죠. 그러면은 최소 몇 명이 20 이하이면서 홀수인 애들은 최소 몇 명이 있어야 된다? 5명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얘를 자연수로 만들어주면서 n은 얼마? 5로 나눠주시면은 30, 5, 3, 15, 36명 이하, 그 다음에 18명 이상인 180의 약수를 찾아달라는 겁니다. 어렵지는 않았죠. 예, 그래서 n은 얼마여도 되고요. 18이어도 되고요. 19 안 되고요. 20 되고요. 그냥 180의 약수를 다 찾고 범위 안에 있는 걸 찾을까요? 에이, 그럽시다. 예. 내 주제에 무슨. 자, 갑시다. 1 180이요. 2 90이요. 3 60이요. 4 되죠. 4 45고요. 5면은 35가 되게 될 거고요. 5 35, 5 36이 되게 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6이면은 30이요. 7 안 되고 8, 8, 8 되나? 8, 8, 8, 8, 4분의 90 안 되고요. 9, 9, 20이 되게 될 거고요. 다 와간다. 10에 18이고요. 12 되죠. 12에 15 면은 끝인 거죠. 예, 그런 애들 중에서 18에서 36 사이에 있는 애들은 36이랑 30이랑 20이랑 요게 단 건가요? 5에 36, 4에 예, 그러면은 자연수 n의 값의 합은 86? 뭐 하나 빠졌다. 아, 18, 18, 18, 18, 18, 18, 18. 예, 그래서 54에 50이었던 거니까 104가 모든 자연수 n값 합이 되겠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냥 나누는 게 나았으려나. 예, 아무튼 수고 많으셨습니다.